여러분, 리플 만원까지 가는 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소식은 바로 ETF 이슈예요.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같은 메이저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 ETF 관련 서류를 새로 제출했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또 제출했구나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기존에 있던 초안을 보완해서 다시 올렸다는 건 단순히 신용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승인을 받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거거든요. 이미 시장에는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자리 잡고 있죠. 덕분에 기관 자금이 우르르 들어오는 걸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에 리플 이티에프까지 열린다? 리플이 정식 투자 자산으로서 인정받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게 되면 기관 자금 유입은 기정사실이라고 봐야 합니다. 재밌는 건 이 흐름이 미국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아시아 시장, 특히 한국과 일본 쪽에서도 리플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원래부터 리플 거래량 비중이 큰 나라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잡고 있고 거래소에서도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죠. 그런데 만약 여기 이티에프가 뚫린다? 이제는 개인들만이 아니라 연기금이나 기관 자금까지 리플을 직접 담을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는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움직이던 리플 시장이 이 ETF 승인을 계기로 완전히 다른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게 가격에 미칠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천 원, 이천 원 단기 반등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리플의 투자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자, 기술적인 흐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리플 차트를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바로 삼각수렴 패턴의 끝자락에 와 있다는 건데요. 이 삼각수렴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위에서 누르는 힘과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점점 좁혀지면서 결국 꼭지점에서 어디로 갈 거냐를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런 패턴이 끝날 즈음에는 반드시 큰 방향 전환이 나타났거든요. 위든 아래든 강하게 터지는 자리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리플의 움직임을 세밀하게 들여다보면 단순히 아래로 무너질 상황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위쪽으로 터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왜냐? 첫 번째, on-chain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최근 리플 네트워크 상에서의 결제량, 송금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국제 송금 서비스인 오디엘 사용량이 크게 늘고 있는데 이건 실제 기업들이 리플을 활용해서 돈을 주고받는 케이스가 늘어난다는 뜻이거든요. 단순히 투자자들이 사고 판다가 아니라 실사용 기반이 강화되고 있다는 거죠. 둘째는 거래량 구조입니다. 지금 가격이 사천이백 원 근처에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력들이 물량을 조용히 모아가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보통 이렇게 박스권에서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흔들림 없이 버티는 경우는 위로 돌파가 나오면 굉장히 강한 추세가 이어지곤 합니다. 실제로 기술적 분석 모델로 계산을 해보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경우 단기적으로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시나리오가 가능하다는 결과가 나와요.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단순히 기술적 분석 차트에서만 나오는 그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ETF 승인 기대감이 이 자리에 정확히 겹쳐 있다는 거예요. 이티에프라는 건 그냥 기대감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승인만 나면 대규모 자금 유입이 기정사실이 됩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이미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리플도 ETF 라인에 들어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관점이 점점 커지고 있죠. 즉, 지금 기술적 패턴의 돌파 가능성과 이티에프라는 근본적인 촉매가 동시에 맞물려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럴 때는 단순한 차트상의 반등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만약 ETF 승인 뉴스가 나오면서 차트가 동시에 돌파한다? 이건 그야말로 불꽃이 튀는 순간이 될 겁니다. 단기 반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칠천 원, 만 원을 넘어서는 그림까지도 충분히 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정리하면 지금 리플은 세 가지 호재가 동시에 겹쳐 있습니다. 첫째, ETF 승인 기대감. 둘째, 기술적 차트에서의 대형 돌파 구간. 셋째, 실제 결제 네트워크 확장. 이렇게 세 줄기가 맞물리면 시장은 보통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곤 하죠. 그래서 많은 분석가들이 지금 구간을 폭풍 전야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우리 전략이겠죠. 이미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적어도 이 ETF 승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섣불리 손절하기보다는 지켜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분할 매수로 물량을 늘려가는 것도 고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차트 돌파 신호가 확실히 나오는 순간에 그때 강하게 들어가는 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현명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조급하지 말고 시장의 큰 그림을 보자. 지금은 단순히 단기 변동성에 흔들릴 때가 아니라 ETF 승인이라는 역대급 변수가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다음 파동에서 정말 짜릿한 수익을 맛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리플의 가치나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말씀을 드려도 마음 한켠엔 늘 불안한 마음 갖고 계시고 그래서 망설이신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지토 팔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이천사백칠십일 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팔월 십삼일 오후 한 시 십칠 분에 매도가 이천칠백이십 원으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도 볼게요. 종목은 포켓 네트워크이고 팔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사십삼 분에 오십오 점 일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팔월 십삼일 오전 열 시 팔 분에 육십삼 점 육 원 수익률 십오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레이디움이고 팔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사천이백구십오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다음 날인 오후 한 시 십육 분에 사천구백구십칠 원 수익률 십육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공유해드리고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께서 더 이상 두려운 매매 말고 확신에 가득 찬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공유해드리는 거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팅하는 게 그리 어렵지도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공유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벤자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